백인백색 모이야기 히알루론산과두피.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탈모 졸업을 돕는 마중물 정세연 원장입니다. 히알루론산 많이 들어보셨죠? 진피층에 존재하는 히알루론산은 두피와 머리카락에 수분과 영양, 모근의 뿌리를 지지하는 힘을 주게 됩니다. 피부는 크게 표피와 진피, 피하지방의 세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표피 아래는 진피로 혈관과 신경, 모낭이 있고요. 피부의 탄력을 건강하게 유지해줍니다. 피하지방층은 외부의 충격을 완화하고 체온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중 진피층에는 피부를 촉촉하게 하고 건강하게 유지시키는 세 가지 성분이 있는데요. 콜라겐, 엘라스틴, 히알루론산입니다. 이 중 히알루론산과 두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히알루론산은 피부 진피층에 존재하는 천연 보습인자로 피부를 탄력 있게 하고 볼륨을 만들어주는 역할로서 히알루론산이 감소하면 수분이 적어지게 되기 때문에 생기가 없어지고 피부 표면이 건조하게 됩니다. 천연 보습인자 성분 중에 하나인 고수분을 함유한 히알루론산의 역할은 인체의 윤활 및 체내 수분의 유지와 피부 내에서 피부세포의 성장과 노화된 피부세포를 교체해주고 콜라겐 생성과 피부의 탄력을 부여해 유해산소의 활동을 막아 피부세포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두피에는 약 십만 개의 모공으로부터의 머리카락을 형성하는 것만 빼고는 신체 다른 부위의 피부 조직과 같습니다. 피부 바깥층인 표피층과 그 아래 부분인 모공이 존재하는 진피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진피층에 존재하는 히알루론산은 두피와 머리카락의 수분과 영양, 모근의 뿌리를 지지하는 힘을 주게 됩니다. 즉, 우리 두피와 머리카락은 히알루론산으로 인해 정상적인 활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